하고도 얘기한 게 우리가 애를 키우면서 아이한테 한 번 한 약속은 꼭 지키자. 괜히 공수표 날리지 말자. 이런 약속을 해서 되도록이면 이제 제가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하고 그리고 만약에 약속을 하게 되면 꼭 지켜요.
어. 하연 양, 하연 양도 속은 적이 있어요?
네, 언니가 어, 바이킹 안 무섭고 재밌다고 했는데 거짓말이었어요. 너무 어지러웠어요.
<laughs> 하여튼.
속고 속이고.
다 그러는 거예요, 인생이.
자, 이 의사 선생님 거짓말은 우리 어린이들 위해서 어, 일부러 이렇게 거짓말을 해주는 거예요. 알았죠? 주사 맞을 때 안 아프다 그러고 맞았는데 다 아프죠?
네.
그죠? 다 여러분들을 위한 겁니다. 알았죠?
그래요?
네. 자, 하면 다 잘 되게 돼 있어요.
이건 진짜 거짓말이다.
이건 정말 왕거짓말이다.
음, 어이, 잘 돼. 예.
누굽니까?
아, 우주. 얘기해보세요.
네, 저는 영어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, 엄청 나오거든요. 근데 심지어 공부 엄청 잘하는 우리 누나도 영어, 스- 영어 스트레스 때문에 막 물건도 막 던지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난 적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엄마가 그런 누나와 저가 안쓰러우셨는지 저랑 누나를 안 치시고 영어 학원, 학원 끊고 학교 공부 하나도 안 해도 돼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전 진짜 영어 학원도 끊고 진짜 학교 공부 하나도 안 했거든요. 근데 그거 진짜 그 말이 속은 것 같아요.
음.
그게 왜 속은 거예요?
진짜 저는 엄마 말대로 영어 학원도 끊고 학교 공부 하나도 안 했거든요. 근데 시, 시험 볼 때 누, 누나만 다 백 점 맞고 저만 다 빵점 맞았어요. 엄마, 저 엄마한테 속은 거 맞죠?
야, 내가 기본적으로 엄마 핑계 대네. 지가 공부를 안 해놓고선.
원래 조기 교육을 요즘 많이 시키잖아요.
음.
근데 제 딸도 영어 학원을 다니면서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길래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. 엄마도 마흔두 살 돼서 중국어를 공부했고 서른 몇 살에 일어 공부했다.
음.
너 서른 넘어서 영어 공부해도 돼. 그랬더니 아이들이 모두 학원 안 다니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때려쳤죠. 근데 우주가 그러더라고요. 엄마, 공부하는 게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. 그래. 공부만 잘하는 건 옳지 않아. 그랬더니 그때 공부를 놓더라고요. <laughs> 아예 공부를 다 놓고 지금은 너무 이제 편하게 살면서 성적이 안 나오니까 엄마 탓을 하는 거죠. 엄마, 그냥 잘 된다고 했잖아.
음.
근데 저는 그렇게 다 내려놓을 줄은 몰랐어요. 어, 우주야, 그렇게 내려놓는 건 아니야. 기본은 해줘야 돼, 우주야.
그럼요. 그래 핑계 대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알겠습니다.
그럼.
아, 어린이의 어, 눈이 맑은 이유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우리 어른들도 말했죠. 배울 건 배우자는 마음으로 아이들의 이 솔직함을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? 자, 지금까지 주니어 완전정복이었습니다.
네, 이어지는 순서는 부모 자식 간 뭔가 마음이 통하는 시간이죠. 붕어빵!
일심동체! 네. 자, 붕어빵 일심동체 말이죠. 경규팀, 국진팀 나눠가지고 한판 승부를 펼칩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첫 번째 팀 누가 나옵니까?
아, 우리 팀 뭐 대단하죠?
네네.
동현, 은율!
에이스들.
에이스예요.
에이스입니다, 에이스.
상급자들, 상급자.
자, 김구라 씨.
자,
야, 됐습니까? 어떻게 표현할까요?
주위에 조용해야 됩니다. 아하. 아하.
아, 두 번씩이나.
결정타 들어갑니다.
그 다음.
아, 중간에 뭘 빼먹었어.
저 은유리가 알아?
너무 천천히, 급해!
오, 그렇지.
천천히, 천천히.
오.
야.
어!
오, 아, 세 번씩이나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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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.
네. 하나, 둘, 셋, 차례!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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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. 아니, 왜냐면 제가 뭐 시월 달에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그냥 제가.